Xin chào, 저는 지금 다낭국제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네, 여기에서 바로 방콕을 경유해서 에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로 가서 거기서 또 짐마로 갑니다. 제가 이렇게 전 세계를 누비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롬플러스를 하는 이로미안이기 때문인데요. 이롬플러스는 그 뿌리가 곧 바탕이 외교부 산하의 NGO 단체 국제사랑의 봉사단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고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뛰고 있는 이로미안. 저는 business as mission, 그래서 비즈니스 현장을 누비는 사역자다라는 정체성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에티오피아에 가서 사랑을 실천하는 그 모든 과정 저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네, 저는 지금 아디스아바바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각 5시 58분입니다. 여기서 다시 짐마로 넘어갑니다. 같이 가시죠.
지금 유심칩을 사러 왔는데요. 가격을 여기 보시면 보통은 7일짜리를 하게 될 건데 7일에 10불, 네, 10불이고요. 근데 이 43분 전화를 안 한다고 하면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괜찮네요. 네, 저도 에티오피아 공항에서의 첫 식사를 합니다. 공항에 있는 카페인데 메뉴를 달라고 했거든요. 네, 메뉴가 없대요. 그래서 뭘 원하냐길래 하길래 제가 블랙커피하고 도넛을 하나 달라고 했습니다. 가격은 얼마가 나올지 아직 모릅니다. 에티오피아 사람들은 이 incense 향을 맡으면서 함께 커피 향을 즐긴다고 해요. 제 커피가 나왔습니다. 아, what is that?
This incense.
아, not a stick, just stone?
Smell.
Very good. 야, incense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저도 incense stick을 사무실에서 피우곤 하는데 이게 스틱이 아니라 처음에는 약간 돌멩이 같이 생겼어요. 네, 작은 돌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피우고 있네요. 여기에 커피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마시는 에티오피아 현지 커피입니다. 네, 에티오피아에서 마시는 첫 커피인데요. 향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진짜 애용하는 사감 커피 에스프레소 보다 조금 더 맛있네요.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
아, 좋아요. 이게 그냥 블랙커피라는 거 놀랍습니다.
It's okay?
Yeah, good.
Good.
Very good. 같이 나온 도넛인데요. 굉장히 투박하고 달지 않고 근데 고소한 그 맛이 있습니다. 기름에 튀긴 밀가루 맛이죠. 방콕에 있다가 오니까 춥네요. 방콕은 30도가 넘는데, 물론 지금 한국은 이제 영하의 날씨죠. 여기는 지금 아침 일찍 이른 기온은 한 7도, 8도까지 떨어집니다. 한낮 기온은 한 24도 정도라서 쾌적하긴 한데 지금 아침이라 쌀쌀해서 옷을 좀 긴 옷으로, 좀 두꺼운 옷으로 맨투맨티로 갈아입으려고 합니다. 지금 현지에서 국내선으로 갈아타는 항공기 대기실에서 1시간 반째 대기 중인데요. 춥네요. 그 의자도 플라스틱 의자고 딱딱하고 차가워서 오래 대기했더니 몸이 으슬으슬합니다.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저 앞에 있는 시계 있죠? 전자시계. 공항 시계인데 시간이 안 맞습니다. <laughs> 시간이 5분 빨라요. 다 같이 5분 빠르게 탑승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현지 시간하고 지금 핸드폰으로 확인했을 때 시간보다 6분 정도 빠른 시간을 보여주고 있네요. 저는 힘듭니다. 벌써 이 공항에서 몇 시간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다낭 공항에서부터 시작해서 방콕에 갔다가 방콕에서 한 5시간 대기하고 아디스아바바로 가서 아디스아바바에서 또한 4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지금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어디든 짐을 풀고 싶은 곳으로 가고 싶어요. 짐을 풀 수 있는 곳으로. 역시 여행은 집이 최고라는 것을 확인하는 돈지랄이죠. <laughs> 네, 저는 이제 짐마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비행기가 굉장히 작네요. 드디어 이 여정의 마지막 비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비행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람들이 탑승을 기다리고 있고요. 저도 비행기가 바로 옆에서 바로 옆에서 국내에서는 그냥 공항에서 이렇게 버스 타고 와요. 바로 가는.
네, 드디어 짐마 에어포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먼 길이었습니다. 아마 저를 마중 나온 일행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저기서 바로 이렇게 걸어 나오면 되는 거예요. 짐을 찾아야겠죠. I will fly. 도착하자마자 보게 되는 짐마의 풍경입니다. 와, 저 차들은 뭐죠? 툭툭이 같이 생기기도 했고, 저를 마중 나오기로 했는데 아직 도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아디스 아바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좀 바가지를 썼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보통 여기 현지, 여기 짐마에서도 커피 한 잔에 보통 25비르 정도 합니다. 25비르면 한 0.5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600원 정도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이 공항 카페에서 일단은 첫 번째 제가 오해할 수밖에 없었던 게 메뉴판이 없어요. 메뉴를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메뉴가 없냐, 자기한테 얘기하면 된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커피 하나 하고 블랙 커피 하나 하고 도넛을 시켰는데 어쨌든 간에 맛은 기가 막히게 있었습니다. <laughs> 도넛은 물론 굉장히 투박하고 그냥 단맛 전혀 없는 그냥 기름에 튀긴 밀가루 맛이긴 한데 그것도 매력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물론 먹으니까 더 그렇겠죠. 한국에서 줬으면 절대 먹을 일 없었겠지만, 그렇게 아침을 먹었는데 간단하게 먹었는데 커피가 워낙 맛있어서 제가 라떼 한 잔을 더 시켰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빌지를 달라고 했더니 500비르를 달라는 거예요. 500비르. 500비르면 달러로는 지금 10불입니다. 10 bucks입니다. 그러니까 10불이면은 한 13,000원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너무 비싸게 받아 먹는다. 해도 해도 눈탱이를 쳐도 적당히 쳐야지. 그래서 제가 좀 단단히 오해를 해서 좀 사실은 좀 항의를 좀 했어요. 너 이렇게 내가 에티오피아에서 처음 와서 경험하는 게 왜 이런 경험을 하게 하냐. 너 진짜 정직하게 얘기하는 게 맞냐. 막 따졌는데 그 여자 사장이 끝까지 받아내서 어쨌든 저는 이제 receipt, 그러니까 영수증에 이거 봐라 500이지 않냐, 500이라고 계속 들이밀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냈는데, 제가 이제 너무 억울해가지고 오는 길에 비행기에서 같이 이제 여기 짐마 비행기로 오는 곳에 동행했던 옆에 앉아 계신 그 부인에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보통 공항에서 커피값이 한 잔에 얼마 정도 하냐고 물어봤더니 200비르래요. <laughs> 그러니까 어쩔 때는 300비르 받는 데도 있대요. 공항이 그만큼 엄청 비싸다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좀 미안하긴 하면서도 좀 납득이 되지는 않는다. 현지 물가하고 너무너무 차이가 크고 스타벅스에서 사 먹는 것보다 비쌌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사 먹는 거하고 비슷했나요? 근데 양이 좀 적었거든요. 어쨌든 좀 그래서 제가 한 잔을 더 시켰던 건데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근데 가는 길에 그 여자 사장님한테는 미안해서라도 좀 1불이라도 좀 주고 그래도 기분 좋게 인사하고 갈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아, 짐마의 풍경. 이야.
차원이 다르다.
그치.
아,
아, 살람.
살람, 살람, 살람.
여기는 짐마입니다. <laughs> 우여곡절 끝에 나의 형제 하주환을 여기서 만났습니다.
<laughs> 흙냄새가 많이 나요.
<laughs> 아까 만날 때 이렇게 딱 올 때 딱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공항에서 한 1시간 대기하다가 이제 왔습니다. 근데 좋네요. 여기 한번 주변 풍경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오, 형 저기 분나 하는 것도 보고.
이게 전통 에티오피아식 커피를 만드는 방법이네요. 이게 분나?
분나, 분나,
분나.
This is Jebena.
분나.
아,
제메나, 제메나,
Jebena.
제메나, 제메나.
제메나.
여기다가 이렇게. 오.
콩 지금 볶아갖고 한 거야. 콩을 여기서 볶고 바로.
여기서 콩을 여기서 바로 로스팅을 해서 로스팅.
Yes.
Very fresh cup, fresh bean.
Yeah, this is fresh
와.
sugar.
예.
Okay.
No, no, no.
No sugar, no sugar.
No sugar.
<laughs>
Okay.
Yeah. I love black coffee.
Yeah. እሺ።
뭐?
이 향은 카메라로 전달이 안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 설탕이 별로 안 달더라고.
맞아. 막 그래서 이거 떠서 먹으라고 하나 봐.
떠서 먹으라고. 자, 커피 마셔보겠습니다.
자, 에티오피아 현지에서 먹는 분나.
좋나?
아, 네? 별로야?
맛있네.
근데 공항 커피도 맛있어. <laughs> 이거 얼마야?
<laughs> 아, 근데 여기 25비르.
이건 25비르. 근데 공항 커피는 200비르. 얘네가 200비르 할만해, 근데. <laughs> 거기 진짜 맛있어.
근데 여기 이제 계신 분이 얘기하는데 여기 좀만 나가면 진짜 분나 맛집이 있대.
어, 어. 아, 그래.
근데 내가 아직 거기서는 못 먹어본 거야.
가보자.
어, 그래.
야, 이거보다 훨씬 나아. <laughs>
근데 이게 어찌됐건 1달러가 안 한다는 소리잖아.
그렇지, 그렇지. 1달러가 뭐야? 600원이야, 600원.
그러니까 600원. 응?
한 6, 700원 하는 거죠.
응,
근데 이거는 사감 커피보다 맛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이 아로마나 이런 게.
응, 그치. 맞아, 맞아.
그 공항 커피 사감 커피보다 맛있어. <laughs>
거기서 우리 커피 못 먹었어.
갑자기 또 미안해지네, 그 아줌마한테. <laughs> 또 미안하네. 아, 이거 참. 거기 원두가 달랐나 봐. 짐마 City Hospital입니다. 여기 병원이에요.
This is apartment.
여기가 제일 main street이네요, 그러니까. 예, 그죠? Wow, what a handsome guy. Best driver. 여기가 바로 짐마 센터입니다.
Yeah, this is banana. Okay.
Thank you. You can eat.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생 많이 했네. 아, 밥 점심도 못 먹었어요.
그치? 내가 밥상 차려놓고 여지껏 기다렸어.
주님. 아, 진짜. 이곳에 모인 주의 뭐,
예.